호빵 전기쟁이.
발전기 밧데리 용량 이백삼십 킬로와트와 밧데리 용량 이백 와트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삼 년 전에 밧데리 폭발로 밧데리를 교체했었습니다. 그런데 몇 달 전에 또 밧데리가 폭발해서 교체했습니다. 전기안전관리 업무 수행 중 비상발전기 시운전 중에 발생한 사고였습니다. 다행히도 다치는 피해는 없었는데요. 삼 년마다 폭발하는 바람에 발전기 시운전하기가 두렵습니다. 현재 사용하고 있는 발전기 밧데리 용량은 백이십 와트로 아홉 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밧데리 교체 시기, 측정 방법 및 폭발 재발 방지하는 방법이 궁금합니다.
발전기 시동 시 밧데리 폭발의 원인은 부족 충전 또는 과충전으로 인한 증류수 부족으로 인한 극판 불량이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터미널 접속 불량 등을 들을 수 있는데요. 대부분 정류기 배터리 폭발 원인 역시 과충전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충전의 경우 발전기의 밧데리를 디지털 멀티미터로 측정해서 백이십칠 볼트 이상이 되면 과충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 전류계의 바늘이 일 암페어 미만인지 확인하시고 바랍니다. 전류값이 클 경우 과충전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보통 셀의 전압은 이 점 일팔 볼트에서 이 점 삼사 볼트, 십이는 이십육 점 일육에서 이십팔 점 일 볼트 정도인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밧데리의 증류수의 증발 여부를 확인하시고 증류수가 증발하여 극판이 드러난 경우 시동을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인 밧데리 유지 관리 계획은 다음 사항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 전해액 액위를 점검합니다. 이. 단자가 부식되었는지 또는 단자가 잘 조였는지 확인합니다. 삼. 부식 제거를 제거하고 깨끗하고 건조한 케이스 외부를 깨끗이 정비하고 건조한 상태인지 점검합니다. 사. 비중 또는 충전 상태를 점검합니다. 오. 충전기와 충전율이 정상인지 확인합니다. 육. 균등 충전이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합니다.
호빵 전기쟁이.